갈 준비, 갈 준비. 대재앙 그냥.
컷!
그냥 대재앙.
저, 저 말하는 거겠죠?
당연하죠. 당연히 민식님이 얘기하는 거겠죠. 미니맵 이 정도면은 게임하면서 방풀 못해요. 이 정도 가려놓으면.
죽여 패야겠다, 쟤네. 안 되겠어. 어우, 소라카 스킨 눈부시는 거 봐. 어휴. 자, 빡겜합니다.
긴장했어? 씨에스 놓치네. 저 스물다섯 살입니다. 와, 바, 네.
그럼 구 육이에요?
나도 반오십이네.
저 구칠. 근데 빠른. 리신 어딨지?
저도 구십육인데 학교 일 년 빨리 들어갔어요.
아.
전 빠른이 아닌데 그냥 학교로 일 년 빨리 들어갔어요.
아. 오, 쎄.
사월생인데 일곱 살 때 입학했어.
불법 아니에요?
말 같은 소리를 하세요.
근데 빠른 우리가 거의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세대예요, 거의. 이제 그런 거 없어져가지고. 그죠?
그거 없어진다 하던데 뭐 이제.
이미, 이미 없어졌어요. 빠른.
어허.
예, 저희가 아들, 딸 나오면 못해요, 그거. 어, mid, mid, mid.
얘네 관종이라니까. 떡관종들 온다니까 미드. 좆됐다 이거 생선이.
아, 너무 편하다. 상대가 미드만 가니까. 아하. 너무 편한데요?
저 뭐하니? 저리가 임마.
컷! 아, very nice. 좋아요. 아!
케인아 이거 커버 좀 해주라.
아, 진짜 미드만 가네. 너무 좋은데요?
내 입장에서 집을 갈 수도 없는 입장이었었어가지고 케인이 풀캠하면 안 되고 내 쪽으로 와야 되는데.
리신 피 많아요?
리신 아 어차피 top쪽이에요.
리신 노플?
스킬 없냐? Nice bottom.
컷?
리신 노플, 리신 노플.
어, 여기 됐어요, 이미.
오케이 오케이.
힐 안 썼네 상대?
라인 관리.
힐.
그러니까 이렇게 라인 살려놓고 타워에서 빠진다? 그러면 타워에 이게 박히면서 이 라인은 살거든요. 이 원거리 미니언은. 그래서 땡겨집니다.
아, 얘네 길막 왜 이렇게 많이 하지?
에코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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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에코 no spell.
네, 그냥 쭉 뺄게요. 걸어, 걸어 빼자, 걸어 빼자.
에코도 no spell. 에코 이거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 진짜 죽지 마라 진짜. 어, 안 죽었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다시 올라감, 다시 올라감.
여기 에코.
누구, 누구 풀 썼지?
듀오는 금화 챌린저, 거의 뭐 챌린저 금화급 원딜러입니다.
아, 그냥 듀오 일반인이라 해요.
이렇게 듀오 일반인입니다.
그러면은 성진님이, 어, 아니, 현지인 데리고 삼십오 연승?
아이, 그건 아니죠.
이러고.
이렇게 현지인은 아니죠.
아, 예. 현진이요? 막내 현진? 아, 근데 상대가 에이스 견제를 안 하네요. 가짜 에이스만 견제하고. 마치 그 원피스에서 에이스가 죽은 것처럼. 사실 진짜 에이스는 루피인데. 어? 루피가 bottom에 있는데 에이스만 죽이네. 에이스 족밥인데. 에이스 견제를 안 해. 에이스 침대야?
흘려들으시면 됩니다. 개소리 하는 거 그냥 무시하시면 돼요. 그냥 무시하면 됩니다.
허허. 호호, 혹시.
<laughs>
<laughs> 혹시 그 방송의 여성 비율 몇 프로?
여성 비율 한 그래도 한 영 점 일 퍼센트는 되지 않을까요?
<laughs> 아, 그래요?
한 천 명 보면 한 명은 여자지 않을까요?
아, 아, 은근히 높네? 그 정도면 개 높은 거예요.
아하.
예. 저는 영 점 영이 퍼센트인가 그래요.
<laughs> 아니, 영 점 영이 퍼센트라는 그 비율이 어떻게 나오죠?
아니, 그, 그러니까 몇, 몇, 몇 프로라 뜨긴 하는데, 그, 여성, 여성 중에 오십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이상이고, 대기문 유입이고, <laughs> 그리고, 예.
아니, 진짜, 진짜 궁금한 게 민수님, 카카오팟 이제 보는 사람이 총 한 만 명 정도 있다고 치면은
예, 아, 이천 명밖에 없어요. 총, 그, 총 시청자가 이천 명이야.
<laughs> 이천 명이야 치면
아, 아, 그러니까 사천 명인가?
한 사천 명 정도 있으면 진짜 그 중에 여자가 한 명이라도 있을까요?
예, 있어요, 있어요.
아, 그래?
한 이백 명은 있어요.
아, 뭐 이백 명이나?
근데 유튜브, 유튜브까지 뭐 와서 보진 않아. 예. 티는 안 나, 근데. 풀친으로 가끔씩 연락이 오긴 해요.
라인 밀어주세요, 라인 밀어주세요.
방송 언제 키냐고.
어허.
불치 노플.
아이!
뭐 그따위.
아니 쟤 왜 이렇게 못해? 저 새끼가 룰러였으면 내가 잡았는데 예상을 예상하지 못하네? 상대가 너무 못하니까 못 죽이겠어요.
정부 여성구독 비율 카파 사십 퍼센트, 하스 수용도 사퍼, 인식박 영 점 이 퍼센트.
어 뭐야 다. 아니 그렇게 에이피 하라니까 에이디 하라니까 꾸역꾸역 사일러스 픽해가지고 망하잖아 다.
아니 사이를 해서 저렇게 쳐발리고 앉아있냐?
이거.
저럴 거면 사이를 후픽으로 왜 한 거냐 진짜.
그니까. 아, 진짜 이해할 수가 없어.
꾸역꾸역 그 쳐발릴 거면 에이디 챔피언에서 쳐발리면은 캐리라도 해주지. <laughs> 에이피에서 쳐발리면은 답도 미래도 없는데 좀 왜 그러는 거냐 진짜.
어?
아유.
블리츠. 블리츠 노플.
와, 와줘 와줘. 민식박 민식박.
네, 가는 중, 가는 중. 소라카 가는 중. 소라카 위로 가면 돼, 위로. 요! 요, 디제이 뽕디스 파리.
아 어쩔 수가 없네 이거는.
아.
풀공 써가지고.
블리츠 노플. 솔킬 딸게요, 바텀. 에헤이. 이보게. 친구.
나이스, 이건 잡았다.
이건 백 퍼센트 땄죠.
여기 여기.
어허, 이 사람 처형당할라 하네.
어? 텔. 야, 텔! 텔 쓰세요!
일라오인데, 일라오이?
님도! 여기서 만일 일라오이한테 다 죽는 그런 대참사 일어날지도. 얘 물렸어, 얘 물렸어.
어, 모세의 기적.
아니 뭐 정글한테 일 대일로 개처발리고 있어 이 새끼. 뭐야? 오, 피했다 얘. 얘 뭐하냐 얘 진짜.
아, 아니 리신이 왜 이렇게 세냐. 아. 불스 노플, 불스 노플, 불스 노플. 아, 소라카가. 세나? 세나?
한 대 쏴줘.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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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불용 물용 나이스.
와, 이제 두 명 맞추려 하면 안 되겠다. 앞에 너프 당한 거 알아? 공? 공 범위 잠수함 너프 했어요.
아 진짜?
예, 존나 답도 없어, 라이어. <laughs> 음. 어쩐지가 아니라 진짜로. 아, 세나 레벨이 너무 높은데, 근데?
제가 제일 세긴 해요.
아, 이걸 텔포 하나 때문에 이렇게.
케인도 지금 살짝 느낌 없거든요? 그러니까 느낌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지가 다 처먹으려고 하는 그런 스타일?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저런 애들 데리고 이겨주기 힘든.
아, 다르긴 했네. 아, 왜 이렇게 와.
오, 그림자 안하고 다르긴 했네.
예, 그나마 다행.
bottom 리신 있어요 지금. 아, 봤나 이미?
예, 여, 여기쯤이거든요. 뛰어올 것 같은데 이번에?
어? 아, 아니지.
아, 어떡하지? 불츠 올라간다. 불츠 올라가긴 하는데 불츠 노플이에요.
와라!
다시 오, 다시 돌아옴.
뭐하냐? 그걸 왜 먹고 있냐? 오라고야. 잡자고. 설마 뭐 씨. 이게 뭐 지는 그런. bottom만 조심하면은 돼요. 이제 제가 bottom 가면 될 것 같아요. 올라오실 준비하시고.
예. 용 간다, 용. 어떡할래요?
케인 뛰는 중. 살짝살짝 와서 못 먹게 쳐보세요. 어, 빠졌다, 빠졌다.
예, 예, 예.
우리가 쳐, 우리가 쳐, 우리가 쳐, 우리가 쳐.
우리가 먹죠, 그냥. 예.
네, 우리가 쳐.
강타가 없다, 근데 얘. 십 초 남았어. 이거 치면 안 돼, 치면 안 돼, 치면 안 돼.
그렇지.
아, 왜 안 맞지? 버그야?
그거 너프 당했어요, 그거.
예.
잠수함 패치 당했는데.
뭐야, 이거. 이거 보였다, 안 보였다, 얘.
힐해줘, 힐해줘.
이거, 이거 그냥, 그냥 라인밈, 라인밈.
힐해줘, 힐. 계속해줘. 계속해줘, 힐.
이거 진짜 잠수함 패치. 어, 소라가 죽는다.
야, 주면 안 되냐? 어떻게 됐죠? 상대 누구 있죠, 이쪽에? 에코. 가는 중. 잡았.
에코 노궁. 이거 땄어요, 땄어. 에코 노궁에 스펠 한 개도 못 봄.
화, 화난 거 아니죠, 유신님?
아, 아, 안, 먹- 안 먹어도 이겨요. 저는 씨에스 한 개 먹어도 백 개 값을 하는 원딜이에요. 아시죠?
아하.
아하. 그 친구가 연락 와서 이성진 피즈 보고 마스터 찍었다고.
네네. 네.
이성진 듀오하는 거 보고 그 친하냐길래 따까리라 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개 따까리라고 했어요.
넵.
괜찮죠?
넵.
네.
예.
예?
네.
제가 캐리해주느라 힘들다고.
아항.
그 친구 시즌 투 이천사백이거든요?
아항.
아하.
혹시 로키로키라고 아시나요? 시즌투 이천오백사십 점의 사나이?
아. <laughs> 란 아니에요. 저 미드가.
시즌투 얘기만 하면은 로키로키 그 녀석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
달빛비라고. 달빛비.
라인 없나? 라인이 없네.
아, 소라가 줄걸. 시즌 투 때 거의 세, 세상에서 제일 잘했죠?
이게 뭐하냐 이게.
리신 음파 빠짐. 오케이, 리신 음파 빠짐.
네?
스펠 한 개도 안 됨. 다 있나 본데?
라인 밀자, 라인 밀자. 어, 위험한데 얘 못 잡는데.
인색 장인 리신.
Mid push, mid push. 어, 뭐야.
탑 밀게요, 그냥 억지로.
네.
이거 대포라 한번 좀만 더 가보죠.
야, 치시면 돼. 갈 준비, 갈 준비. 대재앙 그냥.
컷.
그냥 대재앙.
<laughs> 아펠 궁에 피즈 이 하나 다 죽는.
아, 아 편집 그, 그 미안해요 하라고 하기.
편집하세요, 편집.
아, 짱나네. 씨.
<laughs> 아, 뭐 편집자 월급 없어요?
아, 뭐 월급 민식님 월급 줘요? 편집. 아, 이게 유튜브로 돈이 나와요, 민식님?
아, 저, 아, 저 유튜브 한 달에 십오만 원 나와요.
월급 십오만 원 줘요?
아, 저 사비로 주죠, 사비로.
아, 진짜로? 저 사비를 못 벌잖아요, 저는.
예. 그, 근데 사비를 못 벌어가지고 요즘에 영상 안 올리고.
저
성진이 노예란 소리네, 그러면은.
근데 저는 이제 약간 저의 미래를 보고 이제 투자해 주시는 게, 근데 이거, 이거 뭔데? 뭔데? 재앙인데 이거?
안 죽을 것 같은데 이 느낌.
싸대기!
뭐야? 쟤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갑자기? 어, 원래 있던 애고. 쏙!
싸대기! 어, 없네.
쏙! 아, 바로 먹고 끝내죠. 글로 가서 어차피 상대 막으면, 막으면 못 물 텐데.
어, 밀 것 같은데요?
판단력이 진짜 흐려지셨네요.
<laughs> 아, 누가 만나면 봅시다, 한번.
아니 상대가 막으면 절대 못 밀어요. 상대가 안 막으면 밀 수 있겠지.
아, 막나 못 막나 봅시다.
상대 안 막네. 그러면 미는 게 맞지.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상대가 안 막으면 미는 게 맞다고 제가 말했잖아요.
좋습니다. 아니, 저 어차피 이 대 오도 이길 수 있어. 와, 버그 때문에 평타 안 나가, 진짜.
좋습니다.
이럴 때 하는 말이 있죠. 한다는 내가 한다.
잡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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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죠? 아 진짜 심노잼이네. 혼자서 넥서스 두드리는 거 봐.
아니.